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세헌터입니다. 자, 지금 HJ중공업이 시월 이십칠일에 삼만 천 원부터 자 십일월 십사일에 이만 천 원까지 쫙 떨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제이피모건에서 사십 일 동안 무려 지금 백팔십만 주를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신기한 현상이 하나 있습니다. 최근에 이십 일 기준으로 봤을 때 무려 십삼만 주가 이제 순매수로 전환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악재가 나와서 주가가 눌리고 있는 이런 시점에서 이만 원대 초반으로 가자마자 제이피모건이 기다렸다는 듯이 매수로 돌아섰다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자, 여러분, 보통 외국인은 주가가 올라갈 때 따라 붙고 떨어질 때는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런데 제이피모건 같은 이런 초대형 기관이 악재 때 더 산다라는 건 단타가 아니라 가치 기반의 매수라는 뜻입니다. 자, 악재는 일시적이고 펀더멘털이나 수주 모멘텀은 살아있다. 이거를 판단을 했기 때문에 매수로 전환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악재의 눌림목에서 들어온 자금은 보통 큰 그림으로 투자를 하는 자금입니다. 즉, 악재가 터져도 중장기 선-, 성장 스토리가 유효하다면 주가가 빠질 때 오히려 더 삽니다. 자, 이번에 이십 일간 십삼만 주 매수는 그 판단의 결과고요. 자, 상승 초입에서 가장 먼저 움직이는 게 누구냐? 바로 외국인 기반의 가치 투자자들입니다. 자, 주가가 반등하고 주가가 오르는 상황에서는 모두가 몰려들죠. 하지만 이런 공포와 조정 구간에서 먼저 들어오게 되는 이런 외국인 자금은 항상 거의 다음과 같은 페어, 패턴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먼저 악재에서 담는다. 자, 그렇게 됐을 때 주가가 회복을 한다. 그렇게 됐을 때 일반 외국인과 기관들 동반 유입을 한다. 이렇게 됐을 때 추세가 결국에 상승을 하는데, 지금 제이피모건의 매수는 조정이 끝나갈 수 있다는 구조적인 신호입니다. 지금 악재에서 샀기 때문에. 자, 수급에서 가장 강한 패턴이 바로 이런 거죠. 장기 매도가 단기 매수로 전환이 되는 순간 제이피모건 서울은 지금 사십 일 동안 봤을 때 엄청나게 매도를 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이십 일 동안 순매수로 전환을 하면서 단기적인 매수로 전환을 하게 되는 순간이 지금 들이닥쳤습니다. 자, 이거는 단순한 수급 변화가 아니라 매도 세력의 힘이 빠지고 새로운 매수 주체가 들어오는 교체 현상입니다. 자, 이런 변화는 보통 추세 바닥, 그리고 악재 소멸, 또 수급 교체, 이렇게 세 가지가 동시에 발생할 때 나타나는 신호입니다. 즉, 이제 빠질 만큼 빠졌다라는 계산으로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HJ중공업 최근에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는데 투-, 투자자 입장에서 중요한 건 이 사고가 언제쯤 정상화 국면으로 넘어가느냐, 그게 정말 궁금하시겠죠.
자, 제가 한번 논문을 근거로 해서 판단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번역기를 돌려서 좀 해당 외국 논문을 하나 읽어봤는데요. 이 주요 산업 위기에 대한 장기 분석이라는 제목의 논문, 논문입니다. 자, 이 논문의 주요 목적은요. 자, 주요 산업의 위기가 주주에게 미치는 이 장기적인 영향에 대해서 분석을 한 건데, 이 논문이 무려 지난 오십 년간의 산업재해 그런 산업 사고를 다 분석을 해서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판단한 이런 논문입니다. 자, 해당 논문은 발표 형식이 국제금융학회 컨퍼런스 논문으로 되어 있어서 일정 수준의 검토가 있었을 가능성 상당히 높습니다. 자, 이 논문 요약해서 좀 말씀드리면요. 간단하게 요약을 해서 우리가 궁금하고 중요한 부분만 좀 말씀을 드리면요. 이 연구는 지난 오십여 년간 미국과 유럽의 주요 산업 사고가 상장기업 주가에 미치는 단기와 장기적인 영향을 종합적으로 분석한 논문이고요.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사고 발생 직후에 평균적으로 오 퍼센트 수준은 급락을 했다. 또한 사고 원인이 기업 내부의 관리 부실이나 인적 과실로 밝혀진 경우에는 낙폭이 더 컸습니다. 특히 이제 설비 폭발, 환경오염, 사망 사고 같은 중대 사건이 발생한 경우에는 삼 개월에서 일 년 이후에도 평균적으로 십오 퍼센트 수준의 디스카운트가 지속됐다고 합니다. 자, 조선, 중공업, 건설업계에서 대형 사고가 났던 기업들을 추적을 해보면요. 사고 직후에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급락을 했다고 하고요. 하지만 이게 중요한 부분, 육 개월에서 일 년 내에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거의 다 회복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패턴이 반복이 됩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사고 자체보다 사고 이후에 기업이 어떤 속도로 신뢰를 주고 회복을 했는지 이거를 더 크게 평가를 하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사고 직후에 에이치제이중공업 어떻게 했죠? 즉시 공시를 했죠. 어떻게 공시했죠? 자, 건설 부분에 전 현장에 대한 공사를 전면 중단하겠다. 자, 그리고 전면적인 안전 점검을 실시를 하고 재발 방지 조치를 착수하겠다. 바로 발표했습니다. 자, 이거는 두 가지 신호를 낳게 됩니다. 문제의 심각, 심각성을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다. 그리고 추가 리스크 확산을 차단하는 능력이 에이치제이중공업은 갖고 있다. 실제로 많은 기업은 사고가 나도 바로 중단 안 합니다. 비용 때문에 고민을 하다가 늦게 멈추게 되는데 에이치제이중공업 그렇지 않았습니다. 사고 확산 가능성 완전 차단을 우선시했죠. 자, 뉴스 보시다시피 울산 화력 해체 공사 이후에 건설 부분의 전 현장에 대한 자체적인 공사를 전부 다 중단을 했습니다. 자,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지금 건설만 하는 회사가 아니죠. 건설이 매출의 오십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긴 하지만 필리핀에 대한 비중도 높고 지금 주가가 상당히 이렇게 오른 이유는 조선 쪽에 대한 이런 기대감 때문이죠. 방산에 대한 그 엠알오 확대, 그리고 엘엔지 암모니아선 수주, 그리고 미 해군에 대한 승인 대기, 이런 모멘텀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즉 사고에 대한 충격이 있어도 기초 체력이 여전히 강한 기업입니다.
자, 지금 에이치제이중공업은 마스가의 꽃, 즉 미 해군 군함 정비 시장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부산의 영도조선소가 미 해군의 엠알오 사업의 유력 후보지로 떠오르면서 에이치제이중공업 현재 엠에스알에이 정비 라이선스 취득 결과를 기다리고 있고요. 십일월 중에 결과 발표가 나온다고 합니다. 자, 이미 독도함이나 고속경비정 등 국내 군함의 엠알오 실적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라이, 라이선스가 나오게 되면 대형 군함 입찰 자격 참여까지도 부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에이치제이중공업 상반기 기준으로 팔조 팔천억의 수주 잔고를 기록을 하면서 견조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고요. 최근에 육천사백억 규모의 친환경 컨테이너선, 컨테이너선 네 척을 수주를 했고, 이르면 아까 말씀드린, 말씀드린 대로 십일월 중에 함정 정비 협약 체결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영국의 로이드선으로부터 초대형 엘피지 암모니아 운반선 개발 기본 설계 승인을 획득을 했습니다. 자, 이제부터 에이치제이중공업 실제로 돈 벌 수 있는 시장에 대한 새로운 진입권을 얻은 겁니다. 자, 중형급의 엘피지 암모니아 겸용선은요, 척당 하나로 봤을 때 천억에서 천이백억 정도 수준이 됩니다. 자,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이 시장에서 연간 다섯 척만 수, 수주를 하더라도 매출이 오천억에서 육천억 정도가 되는 거죠. 자, 이거를 영업이익으로 따지면은 최소 뭐 오백억 정도는 될 겁니다. 자, 에이치제이중공업의 최근에 연간 수주액은 연간으로 봤을 때는 사 점 칠조입니다. 자, 따라서 척당 천억에서 천이백억 정도 하는 이 수주선 다섯 척을 수주하는 이런 규모는요, 이 에이치제이중공업의 수주 연간 수주액 대미로 봤을 때 그 규모 대비 보면 충분히 수용 가능한 금액대죠. 십 퍼센트 근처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봤을 때 지금 이번 설계 승인으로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장기적으로 이제 오 년 이내에 삼조 원 정도의 이런 규모의 중장기 수주 파이프라인 확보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제가 계산해둔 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번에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실제로 얼마를 벌 수 있을지 척당 단가와 예상 영업이익률 기반으로 해서 목표 주가까지도 제가 좀 계산을 해놨습니다. 에이치제이중공업 누구나 예상하시다시피 두 배는 더 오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이런 기업인데, 실제로 뉴스를 보고 얼마 버는지 계산할 수 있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 이 숫자가 궁금하신 분들 저한테 연락 한번 주세요. 자, 저희 유튜브가 구독자 십만 명을 넘게 돼서 제가 이벤트로 준비한 내용이고요. 구독자분들 위해서 오늘 아낌없이 제가 가진 정보 다 공유하고 가겠습니다. 자, 이거는 광고도 아니고요. 유료 신호도 아닙니다. 제가 직접 파악한 실제 목표 주가고요. 공일공 칠육공오 팔삼오사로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만 문자로 한진이라고 보내주세요. 자, 실제 산출 목표 주가를 제가 문자 답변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런 방식으로 실제로 수익을 내고 있는 부분 인증까지도 지금 영상에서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자, 이거는 좀 특별한 영상이 될 겁니다. 자, 구독자분들이 왜 저를 따라와야 하는가 그 이유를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투자로 꾸준히 일 년에 억대 수익을 내는 게 목표인 사람입니다. 저는 말로만 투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도 매일 시장을 둘러보고 직접 투자하고 실제로 돈을 굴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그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십오 년 삼 분기 수익 내역인데요. 보시다시피 그리고 꾸준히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은 좀 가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문자로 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를 하기 때문입니다. 자, 궁금하시면 위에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번호로 문자 주세요. 자, 이렇게 수익 보시면 네, 칠월 삼일부터 이렇게 계속 내려보시면 계속해서 수익률 뭐 십삼 퍼센트도 나고 육 퍼센트, 뭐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구월 삼십일까지 계속 수익이 났습니다. 그리고 옆에도 보시면요, 칠월 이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수익이 이렇게 계속 나는데 퍼센트 보시면요, 손실도 십 퍼센트도 있, 있는 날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에서 수익률이 괜찮은 걸로 지금 보이시죠? 자, 여기서 뭐 금액을 보시면은 만 원대부터 십만 원대까지 이렇게 있으시고요. 이십만 원대도 하루에 수익 낸 적 있고 이십만 원대도 낸 적이 있는데, 이 왼쪽은 거의 소수점 거래 내역이고요. 자, 오른쪽은 이제 실제 현물 거래 내역입니다. 하루에 뭐 만 원대 수익도 있고 팔십만 원, 뭐 이백만 원, 백만 원, 칠월 십오일에는 네, 이백만 원 좀 높은 수익 가져갔네요. 그리고 칠월 삼십일일에 백구십만 원, 그리고 구월 삼일에도 백육십만 원 구 퍼센트 정도 수익 가져갔습니다. 자, 그리고 칠천 원 정도 손절한 적도 있네요. 일 점 칠 퍼센트. 네, 그리고 좀 내려보시면은 또 오십만 원대 두 번, 구월 십오일, 구월 십팔일에 이렇게 오십만 원대 수익도 가져갔고요. 자, 그 밑으로는 그냥 짤짤이 뭐 십만 원 이하 수익들이 지속됐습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구월 이십삼일에 이십오만 원 수익 나기도 하고, 자, 이건 종목별 수익이라서 자, 종목명이 다 달라요. 자, 그래서 계속 내리시면 십사만 원대 손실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단타나 감으로 매매하지 않습니다. 분석과 근거 그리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합니다. 물론 이렇게 손실도 있습니다. 하지만 손실이 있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구조를 만든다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건 제가 매일 시장 모니터링을 하고 직접 체감하는 수익률을 꾸준히 쌓아온 결과고요. 그냥 말로만 수익 인증이 아니라 분기마다 실제 결과를 이렇게 공개합니다. 투자자로서 그리고 컨텐츠 제작사로서 책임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죠. 자, 삼 분기 수익이 지금 다 합치게 되면은 네, 천팔백 정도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미실현된 지금 칠월부터 구월까지 평가 손익이 팔천구백입니다. 네, 수익률 삼십 퍼센트고요. 단타로 얻은 수익 이렇게 장타로도 저는 중장기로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과 저는 함께 가고 싶고, 종목 궁금하시면, 제가 보유한 종목 궁금하시면 위 번호로 구독했다라고 구독자 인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구독자분들을 그냥 조회수로 보지 않습니다. 진짜 같이 성장하는 투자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정리한 분석 자료나 리포트, 매수 전략은 문자로 연락 주신 분들께만 따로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을 주세요. 자, 위 번호 여기 있습니다. 이거는 광고도 아니고 유료 신호도 아닙니다. 제가 시장을 직접 분석하면서 아, 이건 확실히 근거가 있다 싶은 자료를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이번에 수익 내역이나 또 다음 분기 투자 포인트 궁금하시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간단하게 문자 구독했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직접 확인해서 필요하신 분들께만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투자는 감이 아니라 근거입니다. 그리고 저는 근거를 갖고 매매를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분기마다 이렇게 투명하게 공개를 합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진짜로 배워가면서 꾸준히 성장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이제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제 유튜브 믿고 따라와 주시면, 저 트레이더 추세 헌터 믿고 따라와 주시면 말이 아니라 제가 결과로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은 위에 번호로 구독자다라고 확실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러분의 투자 이제 혼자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올 상승을 미리 예측해서 수익 볼 수 있는 기술적인 지표 한번 같이 보실 텐데요. 아무리 전망이 좋은 종목이어도 주가는 일직선으로 쭉 오르지 않습니다. 계단식으로 올라줄 거고, 우리는 이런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지금 소개하는 이 지표 한 달에 한 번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십 일 안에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되는데, 여기 차트를 보시면 표시된 화살표 보이시죠? 자, 이거는 시스템적으로 설정한 눌림목 매수 타점입니다. 제가 직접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트레이더에게 구입을 해서 사용하고 있는 실전 매수 알고리즘이고요. 팔백만 원 상당의 정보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단 한 푼도 받지 않고 공개를 합니다. 이 신호 하나면 감이 아니라 근거로 매매를 하실 수 있는데, 자, 이 신호가 떠오르고 HJ중공업 최대 지금 백삼십사 퍼센트가 십 일 만에 올라줬습니다. 자, 이 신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는 이 화살표는요, 여러 기술적인 조건을 다양한 요소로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 만든 시스템 도구입니다.
장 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신호 나오고서 탄력을 제대로 예측받은 순간 주가가 이제 십 일 안에 상승을 해주게 되는 겁니다. 빠르면 하루에서 뭐 삼 일 만에도 상승하기도 합니다. 최근에 엘지전자 같은 경우 지금 매수 신호 이후에 십 퍼센트 그리고 이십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오 일 근처로 해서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본전이나 마이너스라도 뭐 마이너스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로 그 사이로 손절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 또한 최대한 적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수식을 변경을 해가면서 머신러닝을 하고 있습니다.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열 번 중에 한두 번 정도밖에 이런 경우는 발생하지 않고요. 주식에는 다양한 투자법이 존재합니다. 자, 이런 시스템적인 타겟팅만으로도 원칙을 제대로 지켜준다면 안전하게 돈을 벌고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이시는 이 화살표 모양은 이 매수 신호로 지금 신호 검색 설정에서 수식과 지표 변수를 입력하고 색상과 화살표를 설정을 해서 차트에 이렇게 표시가 되도록 만든 겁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수식과 지표 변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에이아이 시스템에 따라서 수시로 변경을 해줘야 됩니다. 자, 간략히 보여드리면 이 프로그램상의 화면 일부인데요. 수식값을 계속해서 계산을 해서 머신러닝하고 디벨롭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시스템 알고리즘 트레이딩 타점을 계속해서 계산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요즘에 계속해서 시장에 돈이 몰리는 곳은 바로 에이아이 시스템 트레이딩 펀드입니다. 자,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요, 이십오 년 들어서 에이아이 기반 quant 시스템 트레이딩 펀드의 자금 유입이 전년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 정도 증가했다고 합니다. 지금 전 세계 헤지펀드 자금의 또 사십 퍼센트가 에이아이 시스템을 전략적으로 이렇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월드퀀트처럼 에이아이 데이터와 사이언스를 결합한 시스템 트레이딩 기업은요, 참가자 수와 운용 규모 모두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에이아이가 이제 단순한 분석 도구가 아니라 실제 수익을 만드는 운용 알고리즘으로 그 중심으로 들어온 겁니다. 지금 시장은 사람이 아니라 에이아이가 시장의 흐름을 읽고 리듬을 읽고 거래를 결정합니다. 이거는 이제 감이 아니라 더 이상 이제 수학 그리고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로 움직이는 이런 시장으로 진입했음을 의미합니다. 결국에 이제 시장을 이기려면 에이아이 시스템 트레이딩, 이 quant trading 시스템을 이해하고 타야 됩니다. 그게 지금 전 세계 흐름이라는 거죠. 자, 에이아이 트레이딩은요, 더 이상 선택이 아닙니다. 수익률의 격차는 판단 속도에서 갈리게 됩니다. 사람보다 빠른 에이아이 시스템의 시장이 중심에 선 지금 트레이딩의 주인공도 지금 슬슬 바뀌고 있다. 네, 그리고 이건 비단 해외의 얘기뿐만이 아닙니다. 국내 데이터 분석 전문가가 주가 차트 빅데이터를 머신러닝으로 학습시킨 에이아이 매매 프로그램을 만들었고요. 자, 이 프로그램으로 일 년간 이백삼십삼 퍼센트의 수익을 냈다고 합니다. 에이아이가 단순히 예측만 하는 게 아니라 언제 사고 팔아야 하는지 스스로 판단해서 실행을 하는 거죠.
사람이 감정 때문에 흔들릴 때 에이아이는 오로지 데이터와 확률로만 움직입니다. 자, 에이아이 매매 프로그램을 사용하면서 언제 팔지 언제 살지 고민하는 스트레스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라고 얘기하네요. 네, 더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에이아이 매매 프로그램으로 주식 투자해서 일 년간 이백삼십삼 퍼센트 수익 냈다 라는 메인 헤드라인이 있는 기사 인터넷 검색하시면 나오니까 한번 궁금하신 분들 찾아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있습니다. 김영식 크래프트 테크놀로지스 대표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딥러닝 기반 초단기 시계열 예측 엔진으로 국내 시장에서 삼십 거래일 중에서 이십팔 일을 플러스 수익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지수가 마이너스 일 점 구 퍼센트 급락한 날에도 플러스 영 점 일 퍼센트 알파 수익을 냈다고 하네요. 에이아이가 초단위로 오더 북과 틱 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최적 체결가를 실시간 계산해서 마이크로 알파를 실현한 결과라고 합니다. 자, 김 대표는 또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람은 고정관념과 감정이 거래를 방해하지만 에이아이는 data driven 의사결정으로 비합리적 행동을 완전히 배제한다. 자, 에이아이는 이제 단타에서도 인간을 넘어섰습니다. 딥러닝, 엔엘피, 시계열 분석, 데이터 마이닝 이렇게 네 가지가 결합된 순간 트레이딩은 더 이상 감이 아니라 수학적 확률의 산업이 되겠습니다. 자, 인터뷰 궁금하신 분은 해당 제목으로 검색하시면 뉴스 기사 찾을 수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되겠고요. 자, 제 시스템 트레이딩 매수 신호 지금 삼성전자 종목을 보셔도 똑같습니다. 정확하게 화살표가 이렇게 눌림목 구간을 타점으로 지금 삼아주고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향후에 오 영업일 이내 그리고 십 영업일 이내로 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줍니다. 꾸준하게 올라주죠. 이 매수 신호 화살표가 뜨고 나서 오 영업일 근처로 해서 주가의 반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보시다시피 매일 그리고 매주 뜨는 게 아니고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특정 구간에 눌림목이 정확히 일치가 됐을 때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패턴은 보통 주포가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신호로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즉 이 매수 신호는 단순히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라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딥러닝 트레이딩 기법의 도입 덕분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강한 매수 우위 수급 플러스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단타나 스윙으로 먹기 가장 좋은 패턴이죠. 자, 그리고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했다 보니까 자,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자, 앞으로 이렇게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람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대신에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이거 하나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문자를 보내려면 구독자분들 연락처 알아내야겠죠. 지금 상단에 제 휴대폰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공일공 칠육공오 팔삼오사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믿고 매수 신호 타점 떴을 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종목명도 같이 적어주시면 좀 더 소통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런 생각하실 분 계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뭐 그러실 수 있습니다.
요즘 세상에 뭐든지 공짜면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려야 됩니다. 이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저는 입소문은 무시하지 못합니다. 자, 저는 아직 트레이더로 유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린다. 이런 컨셉으로 구독자와 팬층을 좀 늘려보고 싶습니다. 네, 한 번만 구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정말 갖은 노력 다 하려고 하고 있고요. 연도별, 분기별 수익 인증까지 영상에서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간절하게 신뢰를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찾기 힘드실 겁니다. 감히 제 생각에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정말 행운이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르죠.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는 부분, 영상마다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이 부분 중요하다고 강조를 다시 한번 더 드리려고 하는데, 그래서 한 가지 전략적인 팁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윙이나 단타를 하실 때 일정 수익 구간마다 분할 매도 하시는 것 굉장히 안정적인 전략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매도 전략으로 좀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면 오 퍼센트 수익에서 일 차 매도하고 십 퍼센트 수익에서 이 차 매도하고 이런 식입니다. 다만 좀 더 중장기적으로 크게 가져가실 분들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목표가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결국에 중요한 건 어떻게든 수익을 내고 손실을 안전하게 줄이면서도 상승 흐름을 끝까지 가져가는 게 중요한데요. 자, 이익은 확정하는 순간 자산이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폴 투저 존스는 스윙 트레이딩의 대가로서 수익이 날 때 일부를 확보하라. 시장은 언제든 반대, 반대로 움직인다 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이 년 오월 호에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요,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에서 안정성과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모두에서 우위를 가졌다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분할 진입, 청산 그룹은요, 변동성이 이십칠 퍼센트 더 낮고 손실폭은 삼십삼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리적 스트레스 지표도 이십 퍼센트까지 완화가 됐다고 합니다. 자, 매수 타점 신호 받으시면 제가 매도 타점도 따로 공유를 해드리지만, 보수적이신 분들, 또 저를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추천하는 종목들 분할 매수하고 분할 매도하면서 수익을 창출하셔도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행동하셔도 좋은데요. 대신에 제 유튜브를 보시면서 정보는 꾸준하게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